안녕하세요, 물고기 장수입니다. 2025년 7월 1일 오늘의 판매 상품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저희가 이렇게 자연산 우럭이랑 두띠 파갈치 준비했어요. 파갈치 먼저 아시죠? 예. 파갈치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파갈치는 이렇게 상처가 크게 난 것들, 상처가 크게 있는 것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상처가 크게 난 것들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얘들이 지금 받아보셨을 때 냄새가 심하게 날 수도 있어요. 그런데 받아보셔가지고 바로 소금물로 좀 손질하시고 소금물로 좀 한번 헹구시면은 금방 또 냄새들은 사라질 거예요. 그렇게 해갖고 보관을 하시면 좋아요. 근데 왜 파갈치를 제가 이렇게 준비를 했냐면 이 사이즈가 너무 좋잖아요. 지금 3지가 넘어가죠. 거의 3지, 3 아래쪽에서도 하나 꺼내볼게요. 아래쪽에서도 지금 꽉 찬 3지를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큰 사이즈고요. 두띠 파갈치예요. 두띠. 띠가 두 개 있는 거. 어제 저희가 보내드렸던 정품 갈치는 세띠 갈치고, 오늘은 두띠 파갈치로 준비했습니다. 두띠 파갈치가 사이즈가 큰데 오늘 가격이 아주 저렴하게 나왔어요. 그래서 저렴하게 보내드릴 건데 한 상자에 21만원, 반 상자에 11만원 보내드릴 거예요. 이게 한 상자에 대략 한 50에서 60마리 정도 됩니다. 50에서 60마리 정도 되고, 대략 뭐 이제 대략적인 숫자예요. 정확하게 50, 60마리 아니에요. 50에서 60마리, 60마리 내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50에서 60마리 내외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무게로 보내드릴 거예요. 한 상자에 대략 15에서 16kg, 반 상자에 7.5에서 8kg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무게에 맞춰서 보내드리니까요. 마리수는 대략적으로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이제 우럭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럭. 우럭은 한 상자에 15마리 있는 우럭을 준비했습니다. 한 상자에 15마리씩 들어있는데요. 상당히 큰 사이즈의 자연산 우럭을 준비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대략 한 40cm 가까이 되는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 또 한 상자씩 보내드릴 건데요. 한 상자 아니면 5마리씩 보내드릴 거예요. 15마리다 보니까 딱 반이 안 나눠지잖아요. 그러니까 한 상자 또는 반, 이제 5마리로 보내드릴 건데, 5마리 하시면 저희가 65,000원 보내드릴게요. 65,000원. 65,000원 보내드리고, 한 상자 15마리 하시면은 저희가 18만원 보내드릴게요. 18만원. 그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보내드릴 테니까, 오늘 이렇게 저희가 준비한 상품이 자연산 15미 우럭, 그리고 두띠 먹갈치입니다. 두띠 먹갈치인데 파갈치예요. 파갈치 이렇게 많이 터졌어요. 많이 터진 걸로 보내드릴 거니까요. 이제 받아보셔갖고 손질 바로 하셔갖고 이제 보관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두 가지 보내드릴 거고요. 오늘도 날씨가 너무 더워요. 항상 건강관리 잘 하시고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물고기 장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